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clears throat> 달마 혈맥론을 쭉 해왔는데 오늘 이제 마지막 이제 정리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마음은 해서 이 마음이라는 것은 이제 참마음이고 법신이며 본래 면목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의 본래 면목, 영원한 자기죠. 사대의 이 몸을 여의지 않았다. 사대, 지수화풍으로 된 이 몸을 여의지 않았다. 이 참마음은 부처의 마음이죠. 만일 이 마음을 여의면 능히 움직이지 못한다. 이 마음 없이는, 이 참 마음이 없으면 전부 다 송장이죠. 죽은 송장이잖아요. 그래서 이 몸은 앎이 없어 초목이나 기와 조각 같아서 몸은 <clears throat> 무정물이니 어떻게 움직이겠는가. 만일 자기 마음으로부터 말하고 분별하고 운동하고 보고 듣고 느끼고 아는 것이 모두가 마음의 움직임이며 작용의 움직임이다. 움직임이란 마음의 움직임이요. 움직임 그대로가 작용이니 움직임과 작용 외에는 마음이 따로 없고 마음 밖에는 움직임이 없다. 그러니까 움직임 속에 항상 있다는 소리죠. 우리 작용 속에 온통 들어있다는 것이거든요. 이제 그러나 움직이는 것은 이 마음이 아니요 했거든요. 또 반대로 얘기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이제 본체짜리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본체는 사실 참마음은 움직인 바가 없죠. 그래서 이 마음이 아니요 마음은 움직이지 않나니 움직이는 것은 근본은 무심이고 마음의 근본은 움직임이 없다. 움직이는 것이 마음을 여의지 않고 마음이 움직임을 여의지 않았다. 마음은 여임을 없이 여의고 떠난 바 없이 떠나고 마음은 동한 바 없이 동한다. 이 마음이 스스로 작용하고 작용하며 이 마음이 스스로 움직이고 움직이며 마음이 곧 그대로 작용과 작용이며 마음이 곧 그대로 움직임과 움직이는 것이다. 그러나 작용은 마음의 작용이어서 움직이지 않고, 무슨 소리인지, 마음의 작용이기 때문에 마음이라는 것은 본래 움직이지 않는 자리거든요. 절대의 자리죠. 상대적인 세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거죠. 부동하고 작용하지 않는다. 작용의 본체가 본래 공적하고 그 마음이란 놈의 본체라는 것은 뭐냐? 본래 공적하거든요. 텅 비어 고요한 자리거든요. 참 마음의 본체 자리입니다. 본래 움직임이 없다. 움직임과 작용이 똑같이 마음이니 마음은 본래 움직임이 없다. 그러므로 경에 움직이되 움직인 바가 없다 하였으니 종일 가고 오지만 가고 온 적이 없고, 종일 보지만 본 적이 없고, 종일 웃지만 웃은 적이 없고, 종일 듣지만 들은 적이 없고, 종일 알지만 안 적이 없고, 종일 기뻐하지만 기뻐한 적도 없고, 종일 걷지만 걸은 적이 없고, 종일 머무르지만 머무른 적이 없다. 함없이 한다는 소리죠. 항상. 그러므로 경에 언어의 길이 끊어지고 마음의 자취가 쓰러졌다. 말은 선가에서 참 많이 쓰는 말이죠. 언어 도단이요 심행처멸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돼야 이제 진리의 세계에 들어가거든요. 아니, 보고 듣고 느끼고 아는 것이 본래 둥글게 고요하고 성내고 기뻐하고 아프고 가려운 것이 어찌 본래 사람과 다르겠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성내고 기뻐하고 아프고 가려워하는 것이 자기 참 마음하고 항상 불안이게 같이 돌아간다. 이 소리죠. 찾아보면 아픔과 가려움은 얻을 수 없을 뿐이다. 공했기 때문에. 경에 말하기를 악업은 고통의 과보를 얻고 선업은 선행의 과보가 있다 하니 성냄은 지옥에 빠지고 기뻐하면 하늘에 태어날 뿐 아니라 성냄과 기뻐함의 성품이 공한 줄 알면은 집착하지 않아 업력에서 벗어난다. 업식에서 벗어난다 이 소리죠. 만일 견성하지 못하면 경전을 강사를 하더라도 결코 의지처가 없다. 말하여도 끝이 없는지라 이와 같이 삿되고 옳은 것을 대략 밝혔으니 미처 낱낱이 적지 못하였다 해놓고 이제 게송 하나만 이제 얘기해 보죠. 게송으로 말하리라 해놓고는 마음 마음 마음이여 찾을 수가 없네. 펼치면 법계 두루하고 거두면 바늘끝도 용납하지 않네. 나는 본래 마음을 구하고 부처를 구하지 않나니 삼계가 공하여 한 물건도 없는 줄 아네. 만일 부처를 구하려면 마음을 구할 따름이니 이 마음 마음 마음이 부처일 뿐이네. 내 본래 부처를 구하지만 마음은 스스로 가지고 있나니 구하는 마음으로 마음 알기를 기다리지 마라. 불성은 마음 밖에서 얻지 못하나니 마음이 나면 곧 죄가 생기는 때이니라 했거든요. 오늘 이제 달마 혈맥론을 마무리를 이제 지으면서 이제 마치겠습니다.